요즘 몸짱이 되려고 헬스장 다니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번 시간에는 한국인들은 왜 근력 운동을 헬스라고 부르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건 제가 예전부터 개인적으로 궁금했던 건데요. 보통 우리나라 사람들은 나 요즘 헬스장 다닌다, 헬스한다라고 말하잖아요. 이걸 콩글리시라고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사실 직역을 하면 아시다시피 조금 말이 안 됩니다. 직역하면 나 요즘 건강한다? 영미권에선 근력 운동을 보통 workout 혹은 fitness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말하는 헬스장은 gym, fitness 센터, 헬스클럽이라고 합니다. 사실 요즘 우리나라 헬스장도 간판에는 짐이라고 쓰여 있는 곳이 많은데요. 요즘 젊은 엠지세대들은 뭐라고 부르는지 모르겠지만 아직은 헬스장이라고 말해야 벤치프레스에서 나는 쇠냄새에 아저씨들 가슴팍에 땀 똑똑 떨어지는 느낌이 납니다. 사실 우리나라에서 fitness 센터도 쓰이긴 하지만 fitness 센터라고 하면 제 개인적으로는 호텔에 딸려있는 헬스장이나 고급 회원제로 운영되는 헬스장, 그렇다고 미국식으로 나 요즘 짐 다닌다 이렇게 말하는 경우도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럼 한국인들은 왜 근력 운동을 헬스라고 할까요? 저는 처음에 일본에서 들어온 잘못된 영어 단어인 줄 알았습니다. 보통 한국에서 말이 안 되게 사용되는 영어 단어 중에는 일본으로부터 들어온 단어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일본에서도 근력 운동을 헬스라고 말하는지 찾아봤는데 오히려 일본에서는 헬스장을 짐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일본인들이 받침 발음을 잘 못하니까 짐을 지무라고 발음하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일본에서는 헬스라는 단어가 우리와 많이 다르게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길을 걷다 보면 이런 업소들을 찾아볼 수 있는데요. 일본에서는 이런 풍속점들의 종류가 엄청 다양하고 합법이라고 합니다. 일본에서는 이런 풍속 업종을 헬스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사실 이것도 골 때리죠. 어떤 이유에서 풍속점을 헬스라고 부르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일본인들이 우리나라에 처음 놀러와서 헬스장 간판을 보면 풍속점으로 오해하는 경우가 꽤 있다고 합니다. 저도 일본어를 공부한 지 오래돼서 왜 일본에선 풍속업을 헬스라고 부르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일본인들에게 나 요즘 헬스한다고 말하면 풍속점 다니는 걸로 이해할 겁니다. 그럼 일본에서도 근력운동을 헬스라고 안 하는데 왜 한국인들만 헬스라고 할까요? 이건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해서 구글링을 아무리 해봤지만 그 이유를 찾을 수는 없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추측하기에는 아주 옛날 육이오 전쟁이 끝나고 한국에 주둔하는 미군이 운영하는 헬스클럽을 우리나라 사람이 보고 근력 운동을 하는 곳을 헬스클럽이라고 불렀다가 점점 한국식으로 헬스장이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헬스클럽이나 헬스장이 하나둘씩 생기다가 그냥 어느 순간 근력 운동한다는 동사가 헬스한다로 사용된 것 같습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추측이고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왜 근력 운동을 헬스라고 부르는지 아시는 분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